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색다른 커리 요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게맛살 커리 레시피예요. 일반적인 커리와 달리 오늘은 바삭한 게맛살 튀김과 부드러운 카레 소스가 어우러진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밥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나 아이들 영양 간식으로도 훌륭한 메뉴랍니다. 오늘의 주재료: 달걀 2개, 게맛살 튀김 4개, 카레가루 2숟가락, 우유 200ml. 기본재료: 대파 2분의 1대, 청양고추 1개, 양파 2분의 1개, 다진 마늘 2분의 1숟가락, 진간장 2분의 1숟가락, 식초 3분의 1숟가락, 물엿 1숟가락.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1단계 소스 만들기. 먼저 커리의 감칠맛을 살려줄 베이스 소스를 만들어줄 거예요. 작은 볼에 진간장 2분의 1숟가락, 식초 3분의 1숟가락, 물엿 1숟가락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 소스가 들어가면 카레가 훨씬 깊고 달짝지근한 풍미를 가지게 됩니다. 특히 게맛살 튀김과 함께 어울려 단짠단짠의 조화로운 맛을 내준답니다. 2단계 채소 손질하기. 이제 채소를 준비해 볼까요? 대파는 잘게 다지고 청양고추도 잘게 썰어주세요. 양파는 3두께로 채를 썰어 준비합니다. 여기서 팁! 청양고추를 넣으면 칼칼하면서도 깔끔한 매운맛이 나는데요. 아이들용으로 만들 경우에는 고추를 빼고 대신 당근이나 파프리카를 넣어도 좋아요. 3단계 향내기 볶기. 이제 팬을 달궈주세요. 팬에 다진 마늘 2분의 1숟가락, 다진 청양고추, 채 썬 양파를 한꺼번에 넣고 볶아줍니다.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면 채소의 단맛이 올라와 커리의 풍미가 배가 됩니다. 이 과정이 바로 커리 요리의 핵심 포인트. 기본 향을 얼마나 잘 내느냐에 따라 최종 맛이 달라지니 은은한 불에서 천천히 볶아주세요. 4단계 커리 베이스 완성. 채소가 충분히 볶아졌다면 아까 만들어둔 소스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우유 200ml를 넣고 끓여줍니다. 우유를 넣으면 커리의 맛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고소한 풍미가 살아나요. 보통은 물을 넣지만 이렇게 우유를 사용하면 부드러운 인도풍 크리미 커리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우유가 끓어오르면 카레가루 2숟가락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 이때 뭉치지 않게 계속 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5단계 달걀과 게맛살 튀김 넣기. 이제 중요한 단계, 달걀 2개를 풀어서 팬에 넣어주세요. 달걀은 완전히 익히기보다는 살짝 반숙 느낌으로 마무리하면 훨씬 부드럽고 촉촉해요. 마지막으로 다진 대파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주면 향긋한 맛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바삭하게 튀겨둔 게맛살 튀김 4개를 올려주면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고소한 달걀과 부드러운 커리, 그리고 바삭한 게맛살 튀김이 어우러진 게맛살 커리 완성. 맛있게 즐기는 방법. 따끈한 밥 위에 커리를 듬뿍 올려 게맛살 커리 덮밥으로 즐기면 든든한 한 끼 완성. 고소한 치즈를 조금 뿌려주면 치즈 게맛살 커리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빵이나 나초와 곁들이면 간단한 파티 요리로도 손색 없습니다. 게맛살 커리 활용 꿀팁. 술안주 레시피. 맥주나 와인 안주로 곁들이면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아이들 영양 간식. 고추만 빼주면 아이들도 잘 먹는 부드러운 요리가 돼요. 집밥 반찬 밥과 함께 먹으면 다른 반찬이 필요 없을 정도로 든든합니다. 다이어트 식단. 기름을 최소화하고 우유 대신 두유를 사용하면 건강식으로 변신할 수 있어요. 오늘의 정리. 소스 만들기. 진간장, 식초, 물엿, 채소 손질 후 볶기. 마늘, 고추, 양파, 우유, 카레가루 넣어 부드러운 커리 소스 완성. 달걀 풀어넣고 대파로 마무리. 게맛살 튀김 올려주면 완성. 준비 재료는 간단하지만 완성된 맛은 전문점 못지않게 깊고 풍미가 가득합니다. 마무리 멘트. 오늘은 특별한 게맛살 커리 레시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따라 해보시고 결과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맛있게 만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색다른 간단 커리 레시피와 집밥 요리 아이디어로 찾아올게요.